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중요한 이야기를 해줄 이지희 선생님이에요.
반가워요. 저는 다운 증후군을 가지고 있는 다이 엄마 김종선입니다.
다이 어머니, 다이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나요? 다이가 알고 지내는 사람들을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먼저 가족들이 있고 학교나 센터에서 만나는 선생님과 친구들이 있고요. 다이가 아는 사람은 엄마인 저도 다 알고 있어요.
혹시 다이 어머님이 전혀 모르는 사람이랑 다이가 만나거나 연락하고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제가 모르는 낯선 사람이 다이랑 만나고 있다면 너무 무섭고 걱정되죠.
여러분, 다이 어머니가 걱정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낯선 사람 때문이에요. 낯선 사람이란 익숙하지 않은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지나가면서 얼굴을 본 적이 있지만 대화를 나눈 적 없는 사람도 낯선 사람이에요. 낯선 사람의 반대는 익숙한 사람이에요. 익숙한 사람이란 비교적 안전한 사람으로 가족이나 친구, 선생님처럼 얘기도 많이 해보고 서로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사람이랍니다. 어머니, 다이에게 낯선 사람을 조심하라는 이야기 한 적 있으신가요?
자주 해요. 지금까지 수백, 수천 번은 했을 거예요.
다이 어머니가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안전한 사람만 만날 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살다 보면 낯선 사람을 종종 마주치게 돼요. 낯선 사람이 전부 나쁜 사람은 아니지만 위험할 수도 있어요. 어떤 경우인지 함께 볼까요? 땡땡이는 오늘 친구를 만나 떡볶이를 먹기로 했어요. 먼저 도착한 땡땡이는 떡볶이 가게 앞에서 친구를 기다려요.
친구가 왜 이렇게 안 오지?
안녕, 너 참 귀엽게 생겼구나.
안녕하세요. 그런데 누구세요?
나는 너희 엄마 친구란다. 네 사진을 본 적이 있어.
엄마 친구라고요?
그래, 너희 엄마가 바빠서 아줌마한테 널 부탁했거든. 저쪽에 엄마가 전해주라고 한 선물이 있는데 같이 가볼래?
어떡하지? 엄마의 선물이 궁금한데. 엄마 친구니까 같이 가도 되겠지?
여러분이 땡땡이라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처음 봤지만 엄마 친구라는 사람을 따라가도 될까요?
절대 안 되죠.
맞아요. 만약 따라갔다면 낯선 사람은 땡땡이를 다치게 하거나 땡땡이를 불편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혹시 진짜 엄마 친구일 수도 있지 않냐고요?
아니에요. 만약 엄마가 다른 사람에게 땡땡이를 맡긴다면 무조건 땡땡이도 아는 사람에게 부탁할 거예요. 그리고 미리 땡땡이에게 이야기를 해줬을 거예요. 엄마 아빠는 절대로 낯선 사람에게 친구를 맡기지 않아요.
그렇죠. 이번엔 땡땡이에게 또 다른 사람이 다가왔다고 해요. 같이 한번 볼까요? 학교를 마치고 집에 가는 길이었어요. 귀여운 강아지를 안고 있는 아저씨가 다가왔어요. 안녕, 이 강아지 정말 귀엽지?
네, 너무 귀여워요.
사실은 강아지가 조금 아파서 병원에 데려가야 하는데 아저씨는 운전을 해야 해서 도움이 필요하거든. 네가 도와줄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는 거라고 배웠는데 귀여운 강아지를 도와줘도 될까?
이번에는 땡땡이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어른이 나타났네요. 귀여운 강아지가 아프다고 하니 도와주고 싶겠어요. 다이 어머니, 땡땡이가 도와줘도 될까요?
절대 안 되죠. 강아지를 이용해서 아이들을 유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초등학교 주변에서 강아지나 토끼 같은 동물로 학생들을 유인해서 납치하는 일이 있었다고 해요.
맞아요. 학생들이 좋아하는 동물 사진을 보여주고 차에 가면 볼 수 있다고 데려가는 사람들이 경찰에 붙잡히기도 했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낯선 사람이 동물이나 장난감을 주면서 접근하면 그 사람은 위험한 사람이에요. 또 어른들은 아이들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아요. 특히 처음 보는 아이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어른은 위험한 사람이니까 절대 따라가지 말고 조심하도록 해요.
선생님, 땡땡이처럼 위험한 상황은 아니지만 낯선 사람과 대화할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이 좋을까요?
가족이나 선생님처럼 믿을 수 있는 어른이 함께 있다면 안전하니까 편하게 대화를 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혼자 있거나 친구들끼리만 있을 땐 어쩔 수 없이 낯선 사람과 대화를 해야 한다면 지켜야 할 몇 가지를 알려줄게요. 먼저 대화하는 상대방에 대해서 알아봐야 해요. 만약 낯선 사람이 다가와서 무언가 물어보고 답해야 한다면 보호자에게 물어봐야 한다고 대답하세요.
나한테 물어보는 걸 바로 대답해 주지 않고 보호자에게 물어보고 답해 준다고 할 때 싫어하거나 물어보지 못하게 하면 이상한 거죠?
그렇죠. 진짜 보호자에게 물어보지 않더라도 그렇게 말해야 해요. 왜냐하면 안전한 사람은 부모님에게 허락받는 걸 싫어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낯선 사람과 대화할 땐 질문에 바로 대답하기보다는 보호자에게 물어볼게요 라고 말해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개인정보를 함부로 알려주지 않는 거예요. 개인정보는 지갑이나 휴대폰처럼 아주 중요한 거예요. 남의 개인정보를 훔쳐서 나쁜 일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선생님, 어떤 정보까지 개인정보라고 포함이 되나요?
개인정보는요, 나를 둘러싼 정보들을 말하는데 이름이나 집 주소, 전화번호 같은 정보부터 다니는 학교, 친한 친구는 누군지 같은 비밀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 정보까지 포함돼요. 여러분이 인터넷에서 쓰는 아이디, 비밀번호 또는 용돈 받는 은행 이름도 모두 개인정보랍니다.
개인정보는 낯선 사람이 아니라 아는 사람에게도 알려주면 안 되겠네요.
맞아요. 낯선 사람에겐 당연히 알려주면 안 되고요. 아는 사람에게도 다 알려줄 필요는 없어요. 특히 문자로 받은 인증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는 사람은 위험한 사람이에요.
선생님, 낯선 사람과 대화하면서 상대방의 정보도 알게 됐고 개인정보도 알려주지 않았지만 조심해야 할 때도 있을까요?
낯선 사람이 여러분과 비밀을 만들려고 한다면 조심하세요. 비밀은 정말 친하고 가까운 사람들끼리만 만드는 거예요. 낯선 사람이 이건 우리만의 비밀이야 라고 한다면 여러분을 속이거나 가족들 모르게 나쁜 짓을 할 수 있거든요.
위험한 상황으로부터 나를 지키기 위해서는 경계 지키기를 잘해야 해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경계가 있어요. 여기서 경계는 우리 스스로를 안전하게 지키는 보호막이에요. 어머니, 다이에게 경계에 대해 알려준 적 있나요?
네, 차 조심, 길 조심, 사람 조심, 크게 봤을 때 이런 것도 경계가 아닐까요?
맞습니다. 지금부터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횡단보도를 건너갈 때 신호등이 있죠. 신호등의 역할은 뭘까요? 맞아요. 안전하게 길을 건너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우리는 초록불에는 건너고 빨간불에는 멈춰야 한다는 것을 규칙으로 정했어요. 이렇게 안전하게 길을 건너기 위한 규칙이 있는 것처럼 경계는 내가 여러 사람과 함께 안전하게 살아가기 위한 약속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군가 내 경계를 함부로 넘어오면 우리는 몸과 마음에 불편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 경계는 사람마다 다르고 상황이나 기분에 따라서도 달라져요. 하지만 너무 멀거나 너무 가까울 경우 문제가 생기기도 해요.
우리 아이들이 늘 지켜야 하는 기본적인 경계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혼자 길을 걸을 때는 주변을 봐야 해요. 걸으면서 휴대폰을 보거나 음악을 들으려고 이어폰을 꽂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주변에 위험한 사람이 다가오거나 자동차가 빠르게 다가와도 알 수가 없겠죠? 길을 걸을 때는 주변에 위험이 없는지 잘 살피면서 걷도록 해요. 휴대폰을 보거나 써야 할 일이 있다면 길 한가운데 있지 말고 잠시 한쪽으로 옮겨서서 쓰도록 해요.
우리 다이도 만화를 보면서 걸어가다가 표지판에 걸려서 넘어진 적이 있어요. 엄마들이 말하는 길조심이 이런 거죠.
다음으로 거절하는 걸 연습해봐요. 낯선 사람이 나에게 무언가를 부탁할 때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라고 말해도 돼요.
우리 아이들은 다들 착해서 그런 거 거절하는 걸 어려워하더라고요.
거절하는 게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착한 어른들은 어린아이들에게 많은 부탁을 하지 않아요. 낯선 사람을 거절하는 건 나쁜 게 아니라 똑똑한 거랍니다.
낯선 사람이 아니더라도 거절을 해야 할 때는 언제일까요?
다른 사람이 나를 불편하게 한다면 거절해도 좋아요. 불편함은 몸이 느낄 수도 있고 마음이 느낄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이 나를 만질 때 불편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어떤 말을 했을 때도 불편할 수 있고요. 아는 사람이지만 나에게 불편한 부탁을 한다면 표현하세요. 그리고 가족이나 선생님 등 믿을 만한 어른에게 꼭 알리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는 믿을 수 있는 주변 사람들, 그러니까 가족이나 선생님에게 나의 일상에 대해서 자주 얘기하는 게 좋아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내가 모르는 위험한 신호를 알아차리고 안전하도록 지켜줄 수 있으니까요. 만약 낯선 사람을 만나서 뭔가 마음이 불편하다면 그건 나의 잘못이 아니라 불편함을 준 낯선 사람의 잘못이라는 걸 기억하고 꼭 도움을 요청하세요. 우리 함께 약속!
약속!